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레위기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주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시는 법전입니다. 하나님을 섬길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일상생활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지난주에 십팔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문화를 따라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특별히 애굽과 가나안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들의 풍속은 어떠한 풍속들이었습니까? 온통 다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것뿐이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십계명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십계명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사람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오 계명은 부모 공경입니다. 그리고 육 계명은 살인금지입니다. 그 다음 칠 계명은 간음금지입니다. 그 다음은 도둑질 금지고, 그 다음은 거짓말 금지고, 그 다음은 탐심을 금지합니다. 그런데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에게 관계된 이 여섯 가지 계명 중에서 우리 입장에서 가장 무거운 죄는 무엇입니까? 살인이잖아요. 사람을 죽이는 거잖아요. 그러면 가장 가벼운 죄는 뭘까요? 이 사람과 관련된 여섯 가지 계명 중에서 가장 가벼운 거, 열 번째 계명이죠. 탐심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건 나 혼자 생각하는 거잖아요. 이웃의 소유를 나 혼자 탐낼 뿐입니다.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탐심이 죄라는 것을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십계명은 탐심이 어떻게 발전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먼저 마음으로 이웃의 소유를 탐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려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도둑질, 훔치죠. 만약에 탐나는 것이 이웃의 아내면 어떻게 합니까? 간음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뭘 하죠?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범하는 죄가 어디에서 시작해서 어떻게 발전하는지를 우리는 십계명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에 대한 계명 끝에는 뭐가 있지요? 부모 공경이 있습니다. 사람을 죽이고 간음하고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탐내는, 지금 역순으로 말했는데요. 탐심에서부터 살인까지 온 죄악 중에 있는 사람은 마침내 부모를 어떻게 할까요? 부모를 공경할까요? 안 하죠. 버리고 떠납니다. 그러면 사람과 관련된 죄 가운데 가장 무거운 죄는 무엇일까요?
죄에 대해서 벌하는 것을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탐심, 놀랍게도 탐심은 벌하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에 탐냈으니까 벌받아라 이런 계명, 이런 말씀은 없습니다. 그러나 아, 그래서 바울은 이 성경이 가르쳐주지 않았다면 탐심을 죄라고 자기는 생각하지 못했을 거라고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칠 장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탐심으로는 벌하지 않으니까 탐심이 죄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성경이 가르쳐주니까 그제서야 아는 것이죠. 그 다음으로 거짓말과 도둑질은 어떻게 벌하죠? 손해배상을 하게 합니다. 그렇죠? 그러나 간음, 살인, 그리고 부모님께 대하여 공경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벌할까요? 성경은 사형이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성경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사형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죄의 뿌리는 무엇이죠? 탐심입니다. 탐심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 대한 것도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계명은 뭐죠? 하나님만 섬기라입니다. 두 번째 계명은 우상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입니다. 근데 이것도 동일하게 발전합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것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 다음은 하나님을 함부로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은 나를 위하여 형상을 만듭니다. 그것을 숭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어떻게 되죠? 하나님을 떠나는 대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십계명을 보면은 죄가 어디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우리를 어떻게 만드는지를 보게 되는 것이죠. 죄는 무엇에서 시작하죠? 탐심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어디로 가죠? 하나님의 형상을 훼손하는 죄, 간음, 살인, 하나님의 형상을 훼손하는 죄로 이어지고, 그리고 마침내는 이 육체를 낳은 부모를 떠나죠. 그리고 나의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떠나는 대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죄입니다. 그게 죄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법을 주셨습니다. 법을 주시며 알게 하십니다. 법을 주시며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누구에 대해서요? 하나님께 대해서, 그리고 사람에 대해서.
그런데 이 말씀을 드리니까 어떤 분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목사님, 그러면 이 율법을 다 지켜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제가 거꾸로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 중에 어떤 계명은 지키지 않아도 괜찮은 계명이 있을까요? 어떤 계명은 안 지켜도 될까요? 십 계명 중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키지 않아도 되는 계명이 있나요? 않아요. 없어요. 하나도 없습니다. 지키지 않아도 되는 계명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지키지 않는 율법이 있습니다. 뭐죠? 예를 들면 오늘날 우리는 제사를 드리나요? 제사 드리지 않지요. 절기도 지키지 않습니다. 음식법도 지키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왜냐하면 십칠 절도 읽어볼까요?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님을 가리키는 그림자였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제는 실체이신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러면 실체가 오셨으니까 그림자는 물러가야 합니다. 더 이상 그림자를 붙잡을 것이 아니라 이제는 뭘 붙잡아야 되죠? 실체이신 예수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먹는 것, 마시는 것, 제사, 절기 이런 것들을 지키라고 하셨나요? 아니요. 그런 것들 지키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게 뭐죠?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사랑, 사랑의 계명을 어떻게 우리는 구체적으로 실천할까요? 그 실천에 대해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 말씀을 보시면 어떻게 구체적으로 풀어서 실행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셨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결국은 무엇인 줄 아세요? 십 계명입니다. 십 계명이에요. 그래서 하나만 예를 들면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아멘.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이게 어디 있는 말씀이에요? 십 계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실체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오늘날 우리가 지켜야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끝났냐? 그러지 않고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분부한 모든 것을 어떻게 하라고 하시죠? 가르치고 지키라 하십니다. 그러면 돌아와서 처음 했던 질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 다 지켜야 하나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림자에 해당하는 것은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실체가 오셨기 때문입니다. 실체이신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뭘 지켜야 되는가? 예수님께서, 그림자가 가리키던 실체이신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신 것을 해야 합니다. 그게 뭐죠? 새 계명이고 이 십계명의 말씀을 다시 풀어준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실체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것은 다 지켜 행해야 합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질문드리겠습니다. 왜 지켜 행해야 할까요? 이걸 지켜 행하면 내가 구원받으니까 구원받기 위해서 이것을 지켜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걸 누구에게 하라고 하시는 말씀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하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면 우리에게 이거 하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하시는 모든 말씀은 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요구를 하시는 것입니다. 이걸 하면 내 백성이 될 거야, 그게 아니라 너는 내 백성이니까 이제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뭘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면은 그걸 왜 하나요? 그걸 하면 구원받나요? 구원받기 위해서 이걸 안 하면 구원이, 구원을 잃어버리나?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인데 전혀 그렇지 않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렇게 너희는 이제 내 백성이니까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주시는 말씀이 이 말씀들입니다. 애굽과 가나안 땅 주민들은 전부 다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일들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선합니까? 악합니까? 악합니다. 거기 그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거룩이 임할 때 그 악과 부정은 다 어떻게 될까요? 다 소멸하는 겁니다. 소멸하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가나안 땅 주민들은 그러므로 어떻게 돼야 됩니까? 다 진멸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거기에 있는 죄악과 부정은 소멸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누가 들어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생을 마음대로 살아도 괜찮을까요? 아닌 거예요. 그게 아닌 거예요. 가나안 땅 주민들만 진멸, 진멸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스라엘도 그들과 같이 부정해지면, 그들과 같이 악해지면, 그들과 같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일들을 행하며 악으로 치우쳐 부정하고 부패해버리면 그들은 어떻게 될까요? 똑같이 진멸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결코 죄악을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결코 죄악과 함께 하실 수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계신 곳에는 절대 있을 수 없는 것이 뭐냐면 죄악과 부정입니다. 그러므로 십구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왜죠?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세상과 같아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으로부터 구별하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구별된 생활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가르쳐 주십니다. 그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상과 구별된 생활은 무엇이냐? 삼 절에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처음 두 가지, 부모를 경외하는 것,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다. 사 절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우상을 만들지 않는 것이다. 제가 나눠, 나, 어, 나눠드린 유인물에 다 있지요. 어, 예, 일 번부터 이십 몇 번까지 있을 것입니다. 오 절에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제물을 드리는 것이 이 세상과 구별된 우리의 생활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화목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께 드리고 난 후에 일부의 그, 그 고기를 돌려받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가족과 이웃과 함께 먹고 마시며 마치 축제처럼 보내는 제사입니다.
그러니 그때 돌려받아서 같이 먹는 음식의 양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많죠. 축제처럼 지내려면 많이 돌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시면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잘 보시기 바랍니다. 화목제를 드릴 때 나 혼자 가서 화목제를 드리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가족과 이웃이 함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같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함께 먹으라고 하시는데, 근데 셋째 날까지 음식이 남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나누지 않았다는 것이죠. 나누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이제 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함께 나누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남길 생각하지 말고 전부 다 나누고 정말 풍성하게 먹고 마시며 즐길, 즐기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도 남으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러면 불사르라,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생활이 뭐냐? 다섯 번째, 은혜를 함께 나누는 것이다. 그 다음 구 절은 추수할 때를 말씀하십니다. 추수할 때, 곡식을 거둘 때 어떻게 하는가? 구 절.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 너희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근데 보세요. 당연히 내 밭에서 난 거잖아요. 그러면 누구 거예요? 내 거잖아요. 내 거잖아요. 그걸 다른 사람이 가져가면 아까워요? 아니면 그래 가져가라 하고 이렇게 줄 수 있어요. 아깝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떨어진 것 줍지 말고 모퉁이의 끝부분 남겨둬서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들이 그걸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배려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명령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왜 그렇죠? 이 땅의 주인이 누구예요? 사람인가요? 사람이 아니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했을 때 그 땅의 주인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누가 이 땅에서 난 것을 먹게 허락하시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는 뭐냐? 가난하고 연약한 이웃을 배려하는 것이다.
그 다음 십일 절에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도둑질하지 말라, 속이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거짓 맹세하지 말라. 거짓 맹세는 뭐예요? 누구 이름으로 맹세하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데 그걸 거짓으로 해요. 그럼 누구를 모욕하는 것이 됩니까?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지 말아라. 십삼 절 너는 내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내게 두지 말며. 억압하거나 착취하지 말고. 그리고 열두 번째로 제때에 내게 속한 일꾼의 품삯을 제때에 줘라. 그 말씀을 하시죠. 십사 절 너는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귀먹은 자는 못 들으니까 그 앞에서 욕을 하고 저주를 해도 못 들으니까 막 말을 하는데 그러지 말아라. 맹인은 앞을 못, 못 보니까 그 앞에다 장애물을 놓으면은 반드시 걸려 넘어지잖아요. 그런 짓들 하지 말아라. 다 죄악이다. 하나님 경외하라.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 두려운 줄 알고 이런 죄악을 범하지 말아라고 하시는 겁니다. 십오 절 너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재판할 때 불의, 가난하니까 편들고 힘있고 세력 있으니까 두둔하고, 아니 절대 그러면 안 되고 오직 공의로 재판하라. 십육 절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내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다르게 말하면 뭐예요? 남 이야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실이라 할지라도 남 이야기하고 다니는 건 세상 사람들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남 얘기하지 말고 자기 이야기하고, 그게 아니면 그냥 이야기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어, 그리고 내 이웃의 피를 흘리지 말라 하셨으니까 스무 번째로 뭐냐면 이웃에게 손해를 입히면서 이익을 추구하지 말라 하십니다. 그 다음 십칠 절은 형제가 잘못했을 경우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십칠 절 너는 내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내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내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미워하지 말고 견책하라는 것은 너 이거 잘못했어 라고 알려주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께서 원수 갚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나는 당했는데 억울한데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실족할 그때 내가 보복하리라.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칠 그 일이 속히 오리로다. 아멘.
누가 보복한다고 하시죠? 하나님께서 보복한다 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수를 갚지 않아도 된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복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죽은 하나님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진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신뢰해야 될까요? 의심해야 될까요? 당연한 얘기지만 신뢰하겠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갚겠다 말씀하셨으니 그 말씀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수 갚지 않고, 그리고 동포를, 형제를 원망하지 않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죠. 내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라 하십니다. 십구 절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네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하나님께서 내 규례를 앞에서 쭉 얘기하셨지만 또다시 내 규례를 지키라 하시면서 세 가지를 하지 말라 하십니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아라. 그리고 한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아라. 그리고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라. 그런데 오늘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동물 간의 이종 교배가 있죠. 그리고 밭에서는 이모작을 합니다. 그리고 두 가지 이상의 재료로 직조한 옷을 지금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하지 말라는 말씀일까요? 우리는 이미 그러한 그러고 있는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대로 하지 않기란 참으로 어려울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다행히도 앞에서 말씀드렸던 음식법, 제사법과 같이 이 말씀은 오늘날 실천적 의미에서는 유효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오늘날에 이종교배 해도 되고 이모작 해도 되고 두 가지 이상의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어도 됩니다. 그러면 이 당시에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 가지입니다. 뭐냐면 섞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규례에 다른 규례를 섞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에 세상 법을 섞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구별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과 섞여서 세상처럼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라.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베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아멘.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갑니다. 구별된 삶을 살아갑니다. 물론 이 세상 사람들을 아예 떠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세상을 떠나야 됩니다. 이걸 누가 얘기했냐면 사도 바울이 얘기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가 그런 사람들 사귀지 말라고 하셨을 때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을 말한 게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일들을 하는 자칭 예수 믿는 사람들과 사귀지 말라고 하신 것이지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과 사귀지 말라 그 얘기를 하신 게 아니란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세상을 떠나 살라고 하시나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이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 사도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 부르셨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베드로후서 이 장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에 살면서, 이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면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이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해야 합니다. 어둠 가운데 있는 세상에 빛을 비춰야 합니다. 맛을 잃어버린 세상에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땅에 들어가면은, 그 세상에 들어가면은 거기에서 거룩한 생활, 구별된 생활을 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읽었던 쭉 읽었던 그 말씀을 통해서 그 생활이 어떤 것인지 분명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켜 행하라 하신 바로 그 생활을 해야 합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활할 때 우리를 통하여 무엇이 드러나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 땅에, 이 세상에, 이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면서 그러나 그들과 구별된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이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것으로 부르시고 이 세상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이 일을 하게 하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생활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생활이 되기를 원합니다. 비록 이 세상에 살고 있으나 이 세상과 구별된 천국의 생활을 하며 살게 하옵소서. 이 세상에 빛과 소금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그렇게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